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필이 로또 이야기입니다. 자, 천십사 회차. 자, 모든 방송이 다 끝났는데 오늘 제가 자료를 좀 정리하다가 좀 핫한 그런 회의가 있어가지고 한 네 개 정도만 소개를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어, 이름이 나동남입니다. 자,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는 멋진 남자, 따뜻한 남자 나동남입니다. 자, 이게 보면 이제 나눔 롯데의 나자, 동행 롯데의 동자, 아주 좋죠. 뜻이 좋죠, 그죠? 자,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는 멋진 남자, 따뜻한 남자. 자, 함께 나누고 함께 동행하는, 동행을 실천하는 남자 나동남 인사 올리고요. 어, 저는 직업이 배달기사입니다. 오토바이를 아주 열심히 배달하고 있고, 제가 방송은 주로 회귀 분석법으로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는 로또 분석가 나동남, 일명 애칭입니다. 애칭 또필입니다. 자, 오늘은 분석 칠 특별방송 집중 공략편인데, 제가 집중 공략편을 제가 사실은 했습니다. 그죠? 했고, 어, 저번 주 제가 좀 강조한 게 삼백칠십오 회기하고 삼백팔십구 회기였습니다. 그죠? 아주 많이 강조를 했고, 요거는 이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고, 제가 오늘 이제 제가 회기 공부를 총 마무리하는 뜻에서, 음, 아주 핫한 회기, 그러니까 최소 십오 주 이상 연속 출연해, 연속 출연하는 회기, 요거 네 개를 선정해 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계속 나올 수는 없습니다. 로또는 나올 수는 없는데 현재 너무 핫하기 때문에 이번 주도 한번 이어지지 않겠나 싶어 가지고 일단 소개는 해보겠습니다. 자, 잘 안 보시죠, 그죠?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소개할 회기가 이 보시면 백십사 회기입니다. 그리고 삼백팔십구 회기, 삼백칠십오 회기, 이백삼십사 회기입니다. 제가 삼백팔십구 회기하고 삼백칠십팔, 삼백칠십사, 삼백칠십오 회기는 제가 앞에 한번 강조를 했는데 좀 안 보이니까 조금만 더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백이십 퍼센트 해놨는데 조금 더 크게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 하면 좀 잘 크게 보입니다. 그죠? 자, 크게 보이고. 자, 이 보시면은 현재 액면으로만 봐도 전부 다 출연이에요. 보시면. 그죠? 계속 출연, 계속 출연. 자, 조금만 더 줄여가지고 이 정도면 다 보이겠네. 됐네요. 자, 이 보시면은 액면만 봐도 다 출연이에요. 현재로서는 전체 다 출연. 조금만 더 줄여보겠습니다. 안 되네. 조금 더 크게. 또, 또, 또 돌아가 버렸네.
됐습니다. 조금만 더 크게. 또 돌아가고 있네. 큰일 났네 이거. 엔진이라면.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뭐 좀 초보가 돼가지고 조금 힘듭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이게 또 엔지가 나도 재밌습니다. 그죠? 엔지가 나야지만 또 잘할 수 있으니까 엔지 나는 것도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자, 됐습니다. 요 정도 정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액면가만 봐도 현재 백십사 회기는 출연율이 아주 좋습니다. 좋고, 특히 삼백팔십구 회기는 지금 삼십사 주 동안 지금 출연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 주 백십사 회기도 번호 보시면은 아주 좋은 번호 많습니다. 자, 십 번대 십삼, 십사, 십육, 십팔 아주 좀 잘 보이죠, 그죠? 요거 하고, 자, 삼백팔십구 회기는 무려 삼십사 주 출연입니다. 삼십사 주 출연. 계속 출연해요. 삼백팔십구 회기는 당번을 안 잡고 가면 일 등을 못 하는 거예요. 요, 요 때에 있는 거예요. 구백팔십 회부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삼백팔십구 회기가 최고로 오래 연장 출연하고 있는 게 지금 이거예요. 이거 보시면 또 제가 좋아하는 숫자가 보이죠, 그죠? 보입니다. 자, 삼 번, 육 번, 칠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삼십구, 십삼입니다. 조금 더 추천을 해달라면은, 자, 육 번하고 이십 번하고 십삼 번을 좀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자, 육 번하고 일단 메모해 놓고요. 자, 육 번하고 이십 번하고 십삼 번 추천하겠습니다. 아마 많이는 안 나올 거예요. 많이 안 나오지만 그래도 필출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삼백칠십오 회기. 요 삼백칠십오 회기도 제가 저번에 방송할 때 얘기했는데, 어, 지금 이제 이십삼 주 연속 출연입니다. 이십삼 주. 이번 주에도 육 번, 십오, 이십, 이십삼, 이십오, 삼십이, 사십. 자, 보이시죠? 그죠? 저는 이번 주 육 번하고 이십이 번하고 이십오 번 추천하겠습니다. 자, 육 번, 육 번이 계속 중복되네, 그죠? 육 번하고 이십이, 이십오 추천하고, 이십이는 어, 이월수고, 그죠? 이십, 어, 그죠? 이십이가 이월수 맞죠? 그죠? 이월수입니다. 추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사 회기입니다. 이백삼십사 회기가 지금 제가 추천한 하는 것 중에서는 최고 짧아요. 십오 주 연속 출연. 이거 보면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이십칠, 사십오, 십육 번이니까 이번 주도 한두 수는 안 나오겠나 싶습니다. 자, 이걸 제가 왜 추천하냐면은 너무 복잡해, 그죠? 자, 복잡해 가지고 어, 좀 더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방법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잘 보이죠, 그죠? 자, 요게 지금 이제 중복수예요, 중복수. 그러니까 네 개 회귀 아주 핫한 회귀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지금 핫하지, 어, 과거에는 핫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는 핫하지 않았는데 지금 현재 아주 핫한 회귀예요. 현재로서는 아주 핫한 회귀 네 개 회귀의 이중복수입니다. 이중복수. 물론 삼중복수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번 회차는 삼중복수가 없어요. 계속 있었는데 삼중복수는 조금 약했고, 그죠? 계속 현재 흐름이 이번 주는 없습니다. 삼중복수가 없고, 자, 이중복수, 그죠? 여기 이중복수입니다. 지금 물론 천구 회차는 안 나온 적도 있습니다. 그죠? 안 나온 적도 있고, 과거에 보면 안 나온 적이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너무 핫하기 때문에 이번 주 안 나오겠나 싶어요. 자, 육 번, 칠 번, 십삼, 십오, 십육, 이십일. 욕심나죠, 그죠? 욕심납니다. 욕심나고, 만약에 이번 주 나온다면 다음 주, 자, 십사, 십오, 이십일, 이십삼, 이십육, 사십삼. 요거는 천십오 회차입니다. 요것도 한번 다음 주에 한번 욕심을 내볼 만합니다. 많이 나온다 하면은, 그죠? 욕심 좀 내볼 만하고, 자, 이번 주 네 개 회귀가 전부 다 나오고 이 중복수에서 한 수 이상은 욕심을 내도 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방, 어, 앞에 회귀 소개하면서 육 번하고 십삼 번하고는 제가 한 번 더 추천했습니다. 한 숫자입니다. 그죠? 육 번하고 십삼 번 추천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육 번하고 십삼 번 중에서는 한 수를 고정으로 갈 생각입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흐름이 너무 좋아요. 자, 거기에 다 가보겠습니다. 자, 아주 좋죠, 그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물론 저 위에 보면 안 나온 적이 많아요. 이렇게 좋은 흐름이라면은, 자, 구백구십사 회차 안 나왔죠, 그죠? 이렇게 좋은 흐름이라면 한번 같이 가볼만 합니다. 자, 요거는 현재 요거입니다. 요거. 요게 지금 이제 대상수입니다. 육수의 육수. 이게 육수의 두수. 자, 육수의 두수. 그죠? 육수에 안 나온 적도 있고. 지금 현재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요 육수에서 한두 수는 챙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한 수 보여요. 한 수. 제 개인적으로는 한 수 보고 있으니까 아주 흐름 좋을 때 한번 가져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혹시 여러분 보시는 숫자 중에서 한 수 보이면은 욕심을 좀 내 가지고 뭐 고정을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저는 이번 주 육 번하고 십삼 번 둘 중에 한 수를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좀 급하게 어, 지금 이제 회귀 공부하면서 아주 핫한 회귀, 그죠? 백십사 회귀 이십일 주 연속 출연, 그리고 삼백팔십구 회귀하고 삼백칠십오 회귀, 삼백팔십구 회귀는 최장 출연, 최장 출연, 삼백팔십구 회귀는 최장 출연입니다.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나와야 됩니다.
자, 육 번, 이십 번, 십삼 번 중에서 좀 강추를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계속 한 수라서 또 한 수 나올지 두 수 나올지 몰라요. 그죠? 한두 수는 욕심을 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맨 처음에 이야기한 백십사 회기, 백십사 회기도 현재 흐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 주도 한 수 내지는 두 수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로또가 회기가 계속 연속으로 나올 수는 없습니다. 가끔씩 나오다가 중단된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는 거하고 같이 비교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는 숫자 있으면은 한두 수씩 챙겨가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저는 이번 주 네 개 회기가 한 번 더 연속 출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전체 수가 스물네 수입니다. 스물네 수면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옵니다. 자, 전체 수 한번 볼게요. 자, 이 모든 수인데 이 숫자가 지금 보기가 한번, 아, 스물두 수네, 스물두 수. 자, 자, 전체 삼 번부터 해가지고 사십오까지 스물두 수니까 이번 주, 저번 주는 스물두 수에서 다섯 수 나왔는데 이번 주는 한 네 수 정도는 안 나오겠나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안전필드는 이 오예요. 이 오. 이 오고, 뭐, 과거 보시면은 좀 더 줄여볼게요. 자, 과거 보시면은 보기 힘드시려나? 자, 과거 보시면 육, 육수 다 나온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천일회차 다 나온 적도 있지만은 보통 보면은 세 수에서 요 두 수 나온 적도 있습니다. 두 수. 세 수에서 한 오 수가 아주 적당해요. 자, 오 수가 두 번 나오면 네 수. 오 수가 두 번 나오고 육 수. 자, 오 수가 두 번 나왔으니까 이번 주 저는 개인적으로 한 네 수 보고 있습니다. 네 수. 요 숫자, 요 숫자, 네 수. 좀 작죠, 그죠? 네 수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영수 없는 수, 없는 수에서도 이번 주는 한 수에서 두 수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네 수 보니까 여기서 두 수 봐도 되겠죠, 그죠? 두 수, 두 수, 두 수, 두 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없는 수예요. 아까 그 네 개 회기에 없는 수들. 자, 그리고 한 수출 보시면은 재미있습니다. 한 수출. 이번 주는 어, 열일곱 수예요. 요 열일곱 수는 거의 출연합니다. 거의 출연해. 자, 이게 좀 글씨 좀 작지만은 보시면은 미출도 있습니다. 이렇게. 요때는 아홉 수라서 미출. 자, 요때는 열네 수 미출. 그리고 거의 다 출연이에요. 출연. 그게 한 수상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보시면 요거는 제가 마지막 엔딩 조합에 썼습니다. 한 개에서 한 세 개 정도 있는, 있는 거 썼습니다. 세 개에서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 필터는 제가 썼습니다. 한 개에서 네 개까지도 가능하겠나 싶은데, 요 보시면 네 개, 네 개. 한 개, 네 개. 자, 이번 주, 자, 이 자료를 보여주면서 최고 중량이 뭐냐면은 너무 복잡하니까 아주 간단하게, 그죠? 자, 중복수를 한번 봐라 이 뜻입니다. 중복수.
자, 요것만 보시고 다른 건 그냥 시키, 그냥 막 넘어가세요. 육 번, 칠 번, 십삼, 십오, 십육, 이십일 요 중부수니까 이번 주 한 수 내지는 두 수는 욕심내도 될 것 같아요. 자, 육 번, 칠 번, 십삼, 십오, 십육, 이십일 아주 강하게 추천하니까 자신의 자료하고 맞으신 분들은 한 수 내지는 두 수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육 번하고 십삼 번 중에서 한 수 고정갈 예상입니다. 제가 꼭 이 한 수 육 번, 십삼 번 한 수 가져가면 이상하게 사이수 칠 번이나 십오 번 이런 수 잘 나오니까 자, 자기 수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특별하게 저 공부, 회귀 공부를 하다가 아주 잘 나오는 회귀 네 개를 제가 선정해 가지고 중복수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마지막 어, 조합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음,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설레고 가슴 떨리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